7장. 마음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의 사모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마음 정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볼 것이라. 화평케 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는 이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 위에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맑은 날 주셔서 맑은 마음으로 맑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 드릴 수 있는 예배자로 불러주심 감사합니다. 주님 바라옵나니 우리의 생활도 우리의 삶의 현장도 주님 주신 믿음의 빛으로 날마다 감사와 기쁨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새로운 한 주간 주님 모시고 출발을 했사오니 우리와 동거 동락해 주시고 또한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 함께 임마누엘이 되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만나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또 만나야 할 사람들이 누군지, 또 내 몸에 내 일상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우리는 아무것도 예측도 예감도 할 수 없지만 우리 주님 우리의 갈 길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믿사오니 주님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따라가는 길, 주님 믿고 가는 길, 노래하며 걸어갈 수 있는 길이 되게 하시고 일상의 고단하고 피곤한 삶 속에서도 춤출 수 있는 여유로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삶의 아픔과 갈등과 고난의 연속이라 할지라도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주님 오시는 그날 세상의 모든 것 훌훌 벗어던지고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소망을 우리에게 넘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흩어진 우리 모든 강변 사람들, 특별히 질병과 질환으로 인하여 치료받거나 약을 먹거나 또 염려하고 있고 기도하는 모든 생명 하나하나 귀하게 품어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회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흩어져 있는 우리 자녀들 어느 곳에든지 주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각자의 자리에 위태한 것 명쾌하시고 안정케 도모하여 주옵소서. 말씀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슴에 새기고 주어진 한 주간의 삶 출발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사기 1장 5절로 7절입니다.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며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아멘. 어수선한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 못된 짓 하지 말자. 지극히 일반적인 이야기입니다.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도 사람은 행한 대로 보상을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좀 평소에 못된 짓 하는 사람은 그 결과 결국 못된 것 받게 돼 있다. 이 사람들은 이제 시대가 좀 어수선하면 자기 임의로 살기를 좋아합니다. 요즘 좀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좀 과격해졌고, 그리고 자기 기분 따라서 사람을 해치는 경향들이 과거보다 좀 많이 증가된 상태입니다. 뉴스거리가 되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좀 잔인해졌달까요. 그리고 아마 어떤 시대적인 그런 영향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는데, 저는 사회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 분석은 할 수가 없겠고, 일단 들리고 보여지는 시각적으로 볼 때 사람들은 좀 도를 넘는 경향이 많다. 좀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좀 못되게 산다. 못된 짓을 해도 뭐가 못된지를 모르고 있는 거 아닌가. 성경은 우리에게 이 동형복수법이라는 걸 주셨어요. 물론 구약시대 이야기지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눈을 다치게 했으면 눈을 빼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복수하라는 거죠. 이걸 이제 세상은 이런 것을 인과응보라 그래요. 인과응보. 못된 짓을 했으니까 니도 똑같이 당한다. 오늘 이 성경에 보면 이 아도니 베섹이라는 왕이 70명의 이웃 부족 왕들을 굴복시키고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랐다. 그리고 자기 상 아래에서 먹게 했다. 이제 그랬더니 그 결과 나도 받는다, 똑같이 받았다. 이제 이렇게 스스로 고백을 하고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물론 하나님이 갚으셨다 하니까 믿음 좋네 그건 아니고, 못된 짓을 실컷 했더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그렇게 갚으시는 모양이다, 이런 이야기죠. 못된 짓, 이 아도니베섹이라는 왕이 행한 못된 짓은 세 가지로 추론해 볼 수 있는, 첫째는 수치심을 유발했어요. 전쟁에서는 포로가 되면 그것은 이미 인격적으로 대우받는 거는 좀 기대하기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을 잘랐다. 장애인이 된 거잖아요. 장애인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이거보다 장애인보다 더한 거는 이 엄지손가락을 하게 되면 전투를 할 수가 없다. 창을 던지기도 어렵고, 그 시절에는 창칼 쓰던 시대니까. 발가락이 없으면 이동하기가 불편하니까. 그러니까 일단 왕이라고 하면 전투에 앞장서서 진두 지휘를 해야 되는데, 이 엄지발가락, 손가락을 잘라버렸다는 것은 더 이상 너는 왕이 아니다. 부끄러운 조롱거리가 됐다. 이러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쪽팔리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쪽팔리게. 이제 이게 이제 이 아도니베섹이 행한 못된 짓인데, 이 사람에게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것, 이 좀 잘난 사람들은 그런 짓 좀 하잖아요. 그 공중 앞에서 사람을 부끄럽게도 만들고 민망하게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좀, 이것은 성경적으로 절대로 하나님 앞에 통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보면 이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길가로 끌고 와서 사람들이 돌로 치려고 했던 그 상황이 연출되고 있어요. 이제 그 잡힌 여자 수치심을 최대한 이용하는 거죠. 수치스럽게 만들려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 수치함을 당하는 그 여인을 감싸줬다. 이게 이제 우리가 신앙인의 자세예요. 교회 안에도 부끄러운 짓 하는 사람이 있고, 좀 창피스러운 짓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걸 이제 고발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감추어 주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악하고 의도적인 죄를 범한 범죄자는 그렇게 해서 안 되지만은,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살다 보면 좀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좀 자기 과시하고 자기 의로움을 드러내는 사람들 중에는 상대방을 공격해야, 부끄럽게 만들어야 자기가 올라가니까, 그걸 꼭 상대방의 약점을 들춰내는 그런 부류들이 있다는 거죠. 이런 거는 우리 신앙인들이 생각하고 상상해서 안 된다. 그런데 보면 그 회의 같은 데 가보면 꼭 상대방 약점을 이용해서 논쟁에서 이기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 안 되지요. 그런 거는. 그런 거는 끝나고라도 사과를 받아야 되고 사과를 하게 해야 돼요. 그냥 버려두면 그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약한 사람들을 건드려요. 약점을 건드리고 이기기 위해서 이용을 하려고 해요. 우리 예수님은 그 당시에 그 수치심을 느끼는 그 가나안 여인이라든지 수로보니게 여인, 장애인들, 유대인들은 최대한 그것을 노출시켜서 부끄럽게 만들려고 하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은 길가로 안 나오고 집안에서 이렇게 머물렀어요. 그런데 예수님 찾아온 사람들도 예수님 뒤로 찾아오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 사람이 혹 약점이 있고 부족한 게 있더라도 우리는 수치심을 유발하고 쪽팔리게 만들어서 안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아도니베섹이라는 이 왕은 사람의 기본권을 박탈을 했어요. 포로가 되어서도 사람이 기본적인 생활은 행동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포로라고 해서 이 70명의 부족의 왕들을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을 잘라버렸다. 이거는 이동하는 것도 불편하게 만들고 먹고 마시게 뭔가 손에 드는 것도 불편하게 만들어버렸던 거죠. 이 사람이 손으로 먹고 발로 이동하는 거는 가장 기본적인 기본권이잖아요. 사회적으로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이제 복지라고 우리가 이야기도 하고 치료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이 아도니베섹은 오히려 건강한 사람들의 이 기본권조차도 싹둑싹둑 잘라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렸다. 이게 이제 이 세상적으로 말하면 주종관계, 상하관계를 만드는 겁니다. 니는 내 없으면 안 된다. 그래서 상대방에 있는 기본적인 것을 다 박탈하거나 잘라버려요. 빼앗아버려요. 이제 가끔씩 보면 이 나쁜 부모들도 그런 부모들이 있잖아요. 자식들이 말 안 들으면 용돈도 안 주고 집에서 나가라 하고 이렇게 자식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누릴 수 있는 의식주 문제를 제한해 버리잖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부모로서 해서 안 되는 일이에요. 자기 말을 잘 듣고 안 듣고 떠나서 자식이라면 기본적으로 보장해줘야 되는 것이 있는데 말 안 듣는다고 쫓아내고 심지어 호적에서 판다해서 하고 이렇게 위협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못된 부모들이에요. 못된 부모들. 이 교회 안에도 이렇게 목사들도 보면 교인들이 자기 말 안 들으면 직분도 박탈하고 이렇게 좀 제재를 해요. 제재를. 그걸 이제 성경적으로 좋은 취지에서는 권징이라고 하는 참 좋은 말로 포장이 되지만은 한마디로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거죠. 교회에서. 회의도 참석 못하게 하고 공중기도, 대표 기도도 못하게 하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 향해서 신앙인으로서 교회를 섬기고 드나들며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싹둑싹둑 잘라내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형상적으로는 하나님과 동일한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우리 사람을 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 극단적인 행위하는 것 우리 상상해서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소자 하나 아프게 상처낸 사람은 그 옛날 번역은 맷돌 그 하나 다리에 묶어서 물에 빠져버려라. 돌 메고 들어가면 죽는 거잖아요. 스스로 빠져 죽는 거잖아요. 극단적인 행위잖아요. 그만큼 우리 예수님은 한 사람의 기본권에 대해서 이렇게 소중하게 여겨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왜 그 당시에 주류 사회의 인간들은 너무 사람들을 학대하고 이렇게 짓밟았기 때문에 그래 조금 혼혈이라고 하고 장애인이라고 하고 해서 아예 기본적으로 이 사회생활 할 수 없도록 만든 구조니까 그래 우리 예수님은 그거 아주 나쁜 거다. 그런 짓을 하는 것들은 차라리 죽는 게 낫다 할 정도로 심각성을 표출했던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서로의 이 사람됨을 좀 북돋아 줘야 돼요. 교회라는 이 공동체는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할 수 있도록 해주고 부족한 게 있으면 그걸 보완해주고 보충해주고 같이 하자고. 이게 그리스도의 공동체고 또 우리가 사람 관계에서 맺어가야 될 관계예요. 그런데 내가 기준이 돼서 다 자르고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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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들어가라 나가라 들어가라, 이거는 여러분들 아주 이 아도니베섹처럼 못된 짓들이에요. 못된 짓. 이런 것들은 권력, 힘, 뭐 있다고 해서 자기가 그렇게 하는 건데, 성경은 상하관계 용납 안 되고 주종관계 용납 안 돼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다 동등하다, 동일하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가지는 인격을 짓밟았습니다. 이 70명 포로들을, 왕들을, 각국의 각 부족의 왕들 우두머리를 포로로 잡아와서 엄지, 발가락, 손가락 자른 후에 이 본문에 보니까 이 상 아래에서 음식을 먹었다. 이제 아도니베섹은 상 위에서 이제 먹고, 그 사람들은 손가락도 하나 발가락도 없는 이 사람들은 상 아래에서, 이게 뭐 상 아래에 뭐 음식이 차려졌다는 말이 아니에요. 던져주는 거예요. 먹다가 남은 거예요. 아도니베섹이 먹다가 던져주면 그걸 이제 받아 먹었다는 거예요. 이건 한마디로 이 사람을 짐승같이 여기는 거죠. 니는 앉아서 음식 먹을, 차려진 음식 먹을 자격이 없다는 거죠. 철저하게 철저하게 짓밟힌 거죠. 음식을 가지고 장난친다. 사람이 가장 기본적이고 자존심 상하는 게 음식이잖아요. 음식 갖고. 그게 뭐 우리 사회도 똑같아요. 뭐 정치인들이 아무리 뭐 외교를 잘하고 국방을 잘하고 뭐 잘해도 국민들이 먹을 것을 제공 못하면, 물가 올라오면, 경제가 안 좋으면 여축 없잖아요. 이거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그런데 이걸 가지고 장난을 치고 앉아 있는 거예요. 던져주는 거 받아 먹으라는 거예요. 개처럼. 그리고 이 장면이 우리 예수님 가나안 여인 만났을 때, 이 가나안 여인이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했을 때 줄 수 없다. 개들의 그 떡을 자녀들에게 줄 떡을 너에게 줄 수 없다니까. 개들도 주인의 떡 사이에 떨어지는 그 콩고물, 떡고물 받아 먹고 살지 않냐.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짓밟히는 사람도 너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라고 대우하면서 따로 고쳐주시는 거지. 이렇게 세우시는 거예요. 똑같다. 너는 던져주는 걸 받아먹는, 얻어먹는 자가 아니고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가르쳐줘요. 우리 그 인간관계 속에서도 이제 사람 좀 깔본다 하는 거죠. 깔본다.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먹을 것이 귀했기 때문에 학교 가면 그 돈 있는 집 애들은 도시락에도 좋은 거 넣어오고 과자도 뭐 사탕 같은 것도 쉽게 사 먹을 수 있고, 그때는 뭐 돈 없는 우리처럼 가난한 사람들은 사탕 한번 살짝 빨아먹는 것도 사정사정을 해야 한번 살짝 빨아먹고, 돌사탕 같은 건 하얀 것도 요만한 한 거 콩알 같은 거 사면 그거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어요. 그거 하나 사 먹는 그것도 없는 애 딱 빨려주고. 그래 있는 집 애들은 그거 가지고 유세를 떠는 거예요. 심부름을 시키고 요즘 소위 말하면 학폭을 가하는 거지. 이게 얼마나 비상식적인 짓거리들이에요. 얼마나. 뭐 요즘은 너무 노골화가 되니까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것도 뭐 근처도 이런 이야기는 근처도 안 가죠, 요즘은. 어쨌든 사람의 인격을 이렇게 짓밟는 거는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 유다지파에게 포로로 잡혀와서 아도니베셋도 이렇게 똑같이 죽음을 당했다. 그 자기가 한 말이야. 아, 내가 그래, 내가 하나님이 내한테 이렇게 하시는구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과거나 지금이나 미래 계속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답게 살고 있는가 보고 계십니다. 행한 대로 갚으시리라. 뿌린 대로 거두리라. 이게 성경의 교훈입니다. 이 한 주간도 좋은 것 뿌리고 선한 것 뿌리시고 하나님 앞에서 좋고 선한 열매 맺어갈 수 있는 신앙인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